경찰 입장에 특진입니다, 이거.
어.
이게 이제 신문에 도배가 되고 막 이럴 거냐. 압수수색을 준비 중인데.
그런데
이거를 이천이십이 년과 이천이십삼 년에 모 윤핵관이, 모 윤핵관이 통일교 쪽에 정보 제공을 합니다.
네. 오.
니네 압수수색 곧 들어온다.
오.
대비해라.
오.
네.
이게 저 본부장이라는 사람의 녹취를 통해서 확보가 돼 있습니다.
네.
그때 녹취가 있어요. 이천이십 년 녹취가 있어요.
네.
내가 윤핵관한테 들었는, 들었는데 좀 이따 우리 털러 들어온대. 음. 압수수색 대비하래. 음. 라는 얘기가 있습니다.
네.
그럼 그 윤핵관은 뭐 한다고 얘네한테 줬겠어요? 결국 김건희 때문이거든. 자, 그런데 경찰이 압수수색을 준비하고 있는데 그 정보를 빼내서 이쪽에 전달할 수 있는 윤핵관.
그렇습니다.
윤핵관 네 명인데.
아, 경찰이 여기까지.
어, 난 왜 이렇게, 와, 와, 나도 알 것 같은데.
자, 윤핵관 네 명 중에서 한 명은 죽었거든요. 나머지 세 명 중에서. 아, 맞잖아. 나머지 세 명 중에서 경찰 정보를 빼낼 수 있는 윤핵관이 한 명 있습니다.
예, 예, 예. 아.
어, 야,
경찰 정보를 빼낼 수 있는 윤핵관 딱 한 명이에요.
네.
와, 어떡하냐 이거.
윤핵관 남은 세 명 중에서 한 명은 경찰, 한 명은 검찰, 한 명은 정치인이거든요.
네.
자, 경찰 출신 이 윤핵관이 여기에 모가지가 걸려 있습니다, 지금.
아.
요거 아주 달콤한 거예요.
자, 아들과 며느리가 생각납니다.
야마, <laughs> 에프 이,
예. 예, 네 시작은 마약했으나 끝은 창대하리라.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? 예. 누군지 모르겠지만 그 사람도 딸려올 수 있다.
약가로 집안.